자, 얘들아 116번 볼게. 자, 그 설명을 한번 하자면 처음에 검은색 면이 보이도록 카드를 한 개 놔. 그리고 이걸 뒤집고 이쪽에다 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뒤집고 뒤집고 이렇게 또 놔. 그러면 우리가 여기는 또 뒤집으니까, 그지? 그럼 얘가 칠해지겠지? 그 다음 얘 또 뒤집어지고 그 다음에 또 얘 칠하겠지. 아, 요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 1단계라면 2단계, 3단계, 4단계는 쌤이 한번 놔본 거야. 4단계는 쌤이 한번 놔봤다고. 근데 이제 N단계에서 보이는 면의 색이 검은색인 카드의 개수를 AN이란대. 자, 그러면 1단계에서, 그지? A1은 1단계에서 검은색인 카드의 개수는 한 개지? 한 개. 그 다음에 2단계에서 검은색인 카드의 개수는 두 개네. 그럼 3단계에서 검은색인 카드의 개수는 1 플러스 3이네. 4단계에서 검은색인 카드의 개수는 2 플러스 4네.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가 예상해 보건대 뭐 A5는 1, 3, 5 이런 식으로 가겠고 A6는 2, 4, 6으로 가겠더라라는 거지. 뭐 그래 보면 그렇게 나와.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A에 쭉 해서 A에 2K-1로 나오면, 그지? 1 플러스 3 플러스 쭉 가다가 2K-1까지. 그 다음 이제 A 또 여기서 쭉 오다가 A2K는 자, 2 플러스 4 플러스 6 플러스 2K 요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면 A 2K-1은 1부터 2K-1까지 합, 홀수의 합은 K제곱이지? 그 다음에 얘는 자, A2K는 자, 얘는 이거잖아. 2배의 1, 2, 3, K니까 얘가 자연수의 합 2분의 KK 플러스 1에서 2를 곱하니까 얘는 K제곱 플러스 K가 되겠구나. KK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간단히 계산할 수 있지. 자, 요렇게 되더라라는 거지.
됐니? 아, 홀수일 때. 그래서 A1일 때 1이었잖아. A2일 때 2의 제곱 4개잖아. 이것도 마찬가지. 근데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은 15가 되는 모든 n의 값 4번이라 되어 있지. 그럼 n이 2k 마이너스 1일 때 한번 보자라는 거지. 홀수일 때. 그러면 얘다 2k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어떻게 되니? 자, n 대신에 2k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자, 여기도 할까? A의 2k 마이너스 A의 2k 마이너스 1은 15. A 2k가 이거잖아. K제곱 플러스 K. A 2k 마이너스 1이 얘잖아. K제곱은 K네? K는 15야. 근데 자, K가 15니까 만족하는 N은 29야. 29. 자, 그 다음에 N이 2K일 수도 있잖아. 짝수일 수도 있잖아. 그럼 이제 여기 넣으면, 자, A 2K 플러스 1 마이너스 A2K는 15잖아. A 2K 플러스 1 이거 하나 다음 거니까 K 플러스 1의 제곱 풀어버리면 이렇게 되고, A 2K는 K제곱 플러스 K니까 빼니까 15, 2, 2, K 플러스 1이 15네. 그러면 K는 14지? 근데 여기다 넣으면 N은 28. 뭐 어렵지 않지? 뭐 이 정도는 충분히 여러분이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다. 알겠지? 자, 그렇게 하고, 자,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해.